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 미국 에너지부가 한국을 민감국가로 지정한 조치가 발효되면서 발생한 한미 간 과학기술 협력의 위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한국의 과학기술 발전과 국제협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민감국가 지정이란? 미국 에너지부는 핵심 기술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특정 국가를 민감국가로 지정합니다. 이러한 지정은 해당 국가와의 과학기술 협력, 특히 핵 관련 기술의 이전이나 공동 연구에 제한을 두는 조치입니다. 한국이 이번에 민감국가로 지정되면서 한미 간의 과학기술 협력에 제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국은 협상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한국 정부는 이번 조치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민감국가 지정 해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외교부는 미국 측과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문제 해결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협력에 미치는 영향은? 이번 조치는 한미 간의 공동 연구 프로젝트, 기술 이전, 인력 교류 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핵 관련 기술이나 첨단 과학 분야에서의 협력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과학기술 발전과 글로벌 경쟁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국제적 맥락과 향후 전망을 예측해보면 미국의 이번 조치는 글로벌 기술 경쟁과 안보 우려 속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상황에서 자국의 과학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다양한 국가와의 협력을 통해 국제적 입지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미국의 민감국가 지정은 한미 간 과학기술 협력의 새로운 도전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은 자국의 과학기술 역량을 강화하고 국제협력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으로의 협상과 대응이 중요한 시점입니다.